동북아 경제시대의 중심을 넘어 세계 속의 물산업 강국으로의 도약을 준비하는 그 이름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 서울과 인천을 둘러싼 31개 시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한민국 최대 지방자치단체이자 경제, 문화, 환경의 중심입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물환경 개선, 상하수도 확충 등 경기도 물관리 정책을 총괄하고 있으며 특히 수도권 2,600만 시민의 식수원인 팔당호 수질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4개과 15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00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1973년 용수 공급과 전력 생산을 위해 다목적댐인 팔당댐이 건설되고 팔당호가 만들어진 이후 팔당호 상류 지역은 상수원 수질 개선과 보전을 위해 상수원 보호구역, 팔당 특별대책지역 등 상류 지역에 대한 규제를 적용받게 되었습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한강 수계 기금을 활용하여 팔당 상수원 수질 개선과 규제로 인해 피해를 받고 있는 팔당 지역 주민들을 위한 주민지원 사업을 추진하는 등 한강 수계 물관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팔당호 수질 보전을 위해 상수원 보호구역에서의 오염행위 감시와 소규모 개인 하수처리 시설에 대한 전수관리 등 상류 오염원에 대한 철저한 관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상수도 보급은 물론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수돗물 공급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생활하수의 안정적 처리를 위해서 공공하수처리시설과 하수관로 등 하수도 시설을 확충하고 원격 수질 감시 장치를 설치하여 하수처리장 적정 운영으로 하천 수질 보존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물 부족에 대비하여 빗물 및 하수 처리수 재이용을 확대하고 있으며 개인 하수 및 가축 분뇨 처리와 비점 오염원 관리 등 수질 오염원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우시 도로, 논, 밭에서 하천으로 유입되는 비점오염원의 처리를 위한 비점오염 저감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술 발전과 기후 변화로 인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물관리 여건에 대비하고 있으며 생태하천 복원사업 등을 통해 하천의 수질 개선은 물론 도민이 만족하는 생태학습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상하류 지자체와 주민들이 물관리 사업과 애로사항을 논의할 수 있는 협력의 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학생과 주민 대상 물환경 교육과 팔당 전망대 운영을 통해 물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홍보하고 이러한 경기도 수자원본부의 열정과 노력으로 수도권 최대 식수원인 팔당호의 수질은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건강하고 안전한 물환경 조성과 안정적인 수자원 확보에 최선을 다하며 모두에게 공평한 물복지 실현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생명을 좌우하는 최고의 자원 물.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는 물산업, 그리고 글로벌 물산업 강자로의 도약을 준비하는 경기도. 변화하는 세계 물산업 속에서 오늘도 경기도 물산업은 끊임없는 도전으로 동북아 경제시대의 중심을 넘어 세계 속의 물산업 강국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글로벌 인스퍼레이션, 세계 속의 경기도.